안녕하세요. 이웃집 디자이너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리빙페어가 막을 내렸습니다. 페어가 끝나기 전에 이웃님들에게 최대한 빠르게 유익한 정보 드리려고 새벽까지 정말 열심히 제작을 했는데요. 리빙페어 일 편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영상에서 추천드린 부스 보러 후다닥 뛰어가셨던 분들도 있으셨고, 멀어서 못 간다는 인치님들은 제 영상 보고 대리만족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저랑 취향이 비슷하고 홈스타일링에 진심이신 분들이 많으신 거겠죠? 이번 영상은 일 편 램프 소품편에 이어 리빙페어 이 탄이니 이천이십사 년 리빙페어와 인테리어 트렌드를 총정리하는 느낌으로 인테리어의 꽃, 가구와 패브릭 브랜드들을 총정리해보려고 합니다. 십 년 넘게 페어를 다닌 프로 참석로서 많은 홈스타일링 꿀팁들을 담아놓았으니 놓치지 마시고 이천이십사 년 인테리어 트렌드와 엑기스 같은 정보 많이 얻어가세요. 아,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웃님들에게도 분명 도움될 만한 향후 계획에 대해서도 잠깐 공유드릴 건데요. 끝까지 봐주셔야 돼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일단 가구는 인테리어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가장 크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아요. 집의 전체적인 컨셉과 분위기를 보여주기도 하고 가구에 따라 내가 어떻게 홈스타일링 할지도 정해지죠. 저는 집이 서울이긴 하지만 독립적인 생활을 하고 싶어서 학생 때 바로 독립을 했는데요. 제 집이 아니니까 일 년에 한 번씩 이사를 다녀야 하는데 아쉽게도 집이 마음에 안 든다고 많은 비용을 들여 쉽게 리모델링 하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주로 가구와 소품으로 홈스타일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저처럼 일 인 혹은 작은 가구수의 형태로 거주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전체적인 가구 트렌드도 이러한 리빙 트렌드에 좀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럼 딱 세 가지로 정리해서 올해의 인테리어 트렌드의 특징과 브랜드들을 소개해 볼게요. 첫 번째, mid-century modern과 컬러, 패턴 플레이. 많은 브랜드들이 mid-century modern 스타일을 개성있게 재해석하였습니다. 한때 유행이었던 단일 소재, 단일 컬러로만 디자인된 완전 무결 모던한 디자인을 탈피하여 다양한 컬러와 패턴을 입혀 조금 더 개성 강하고 과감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이를 잘 표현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많으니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두 번째, 내 맘대로 커스텀 가능한 모듈 가구. 소비자의 니즈에 따라 디테일한 부분까지 커스텀 가능한 모듈 가구들이 여전히 많이 보였습니다. 일 인 가구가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 만큼 컬러와 소재뿐만 아니라 일 인에서 이, 삼 인까지 다양한 가족 구성원이 변형하여 사용할 수 있도록 크기와 형태까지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실용적인 가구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세 번째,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eco-friendly한 디자인. 환경에 무해한 재료들을 사용하여 본질에 집중한 브랜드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소재의 사용은 지양하고 친환경과 비건에 주목하고 있는 브랜드들이 눈에 많이 띄더라고요. 점점 가구나 제품의 실용성과 디자인을 넘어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여 사람과 반려동물의 건강까지 사용한 제품들을 만드는 것이 중요한 과제이자 추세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올해의 트렌드를 가득 담고 있는 브랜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빌라레코드는 대표적인 mid-century modern 빈티지의 무드를 잘 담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오리지널 가구들은 대부분 빈티지 제품이라 고가에 구하기도 힘든 게 현실이죠. 빌라레코드는 그 느낌은 살리면서 당장 살 수 있는 새 제품을 좀 더 현대적인 디자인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 특징입니다. mid-century modern의 실용적이고 간결한 디자인에 컬러, 패턴, 소재를 믹스 매치하여 만든 체어들이 인상 깊었습니다. 패브릭도 코듀로이, 부클과 같은 다양한 소재를 사용한 체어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다양한 소재들이 믹스 매치된 유니크한 디자인 가구들의 인기는 올해도 이어질 것 같습니다. 다음은 엠지세대를 위한 호랑이 가구 에이퍼센트를 소개해드릴게요. 에이퍼센트는 우리나라의 엠지세대에게 좋은 가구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긍정적인 삶의 변화를 전하고자 하는 힙한 브랜드입니다. 좋은 디자인과 제품을 밀레니얼 세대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한다는 슬로건답게 전체적으로 부담없는 가격대로 구성되어 있었고 일 인 가구도 부담없이 사용할 만한 사이즈와 미니멀한 디자인에 컬러풀한 힙함까지 더해졌습니다. 비아크는 라이프스타일에 잘 스며들 수 있는 다양한 이케아 해킹 제품을 판매하는 브랜드입니다. 실용성, 지속가능성, 합리적인 가격이 특징인데요. mid-century modern과 바우하우스에서 영감을 받은 듯한 실용적이고 절제되어 있는 디자인이 돋보입니다. 심플한 디자인에 컬러로 포인트를 준 가구들이 저를 오래 머물도록 했네요. 저도 하나 소장하고 싶어서 눈여겨보고 있습니다. 원목을 바탕으로 가구 디자인을 하는 공방인데요. 오디오 게임과 같은 가구와 분리되어 있는 요소를 가구와 결합하여 새롭고 독창적인 가구를 디자인한다는 점이 인상 깊었습니다. 지나가다가 도저히 안 들어갈 수 없어서 이것저것 구경을 했는데요. 제가 쇼룸을 차린다면 꼭 하나 드리고 싶은 빈티지하지만 독창적인 디자인의 가구들이 많았습니다.
프로젝트 오류는 공예품인지 디자인 가구인지 경계를 허물게 하는 작품 같은 디자인 가구 브랜드입니다. 단순히 가구가 아닌 시각적으로도 아름다운 가구를 제작하고 있고 다양한 소재를 믹스 매치하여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각을 조화롭게 융합하였습니다. 내 맘대로 커스텀 가능한 모듈 가구, 일 인 가구와 형태가 늘어나는 추세인 만큼 컬러와 소재뿐만 아니라 크기와 다양한 형태까지 커스터마이징 가능한 실용적인 가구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선반뿐만 아니라 소파 또한 모듈 형태로 디자인된 제품들이 많았고 가족 구성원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디자인이라 앞으로도 더 인기가 많아질 거라 예상됩니다. 플랫포인트는 무엇보다 간결한 디자인이 특징인 브랜드입니다. 가장 기본에 충실하고 모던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안정적이고 실패 없는 선택일 것 같은데요. 테이블과 소파뿐만 아니라 알루미늄으로 디자인된 컬러풀한 모듈 선반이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모듈의 무한 확장성과 다채로운 컬러는 모두에게 최고의 옵션을 제공해 줄 것 같네요. 유에스엠을 대적할 만한 또 다른 브랜드는 디엘로입니다. 디엘로는 모듈 가구의 정석을 보여줍니다. 국내에서 직접 생산하고 제작하는 모듈 가구로 작은 부품 하나까지 모두 국내에서 자체 생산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도어 핸들을 변경할 수 있다는 점과 바퀴까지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다는 점이 내 취향을 모두 반영할 수 있어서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친환경 소재를 사용한 eco-friendly한 브랜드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시몬스는 국내 최초로 전 제품에 동물성 소재를 사용하지 않는 비건 매트릭스 컬렉션과 업계 최초 이에스지 침대로 판매될 때마다 소비자 가격의 오 퍼센트가 기부되는 뷰티레스트를 실천 중입니다. 좋은 의미뿐만 아니라 부스도 정말 힙하게 꾸며져 있었는데요. 인성과 미모 모두 갖춘 브랜드라고 느껴졌습니다. 헤이데이무드는 하루를 시작하고 마무리하는 단계에서 자체 개발한 원단과 제품을 통해 행복한 세면 문화를 만들고자 하는 브랜드입니다. 이를 위해 가장 안전하게 환경 부담은 최소를 원칙으로 최고의 품질을 만들어낸다고 하는데요. 방문 전부터 사려고 눈여겨온 브랜드라 반가운 마음으로 들어갔습니다. 만져보니 컬러감도 컬러감이지만 소재에 정말 많은 연구를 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타올로지스트는 헤이데이 무드보다는 조금 더 타올에 집중된 브랜드입니다. 다양한 크기, 패턴, 컬러감에 압도되었는데요. 국제적으로 통용되는 친환경 소재를 적용하기 위해 꾸준히 개발 중이며 국내 인증보다 까다롭다는 인증을 받는 등 안정성 또한 타올로지스트가 자부할 수 있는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올해도 리빙페어를 다녀와서 이천이십사 년 인테리어 가구 소품 트렌드를 분석하고 이를 잘 이어가고 있는 브랜드와 제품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해를 거듭할수록 홈스타일링에 관심이 많아지고 집과 집에서 보내는 시간의 소중함을 아는 수준 높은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저도 제 공간을 사랑하고 가꿔나가는 사람으로서 많은 영감을 받았고 조금 더 감각적이면서 실용적인 저만의 공간으로 업그레이드 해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사 후 제 집을 매일 조금씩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나가면서 저는 온통 홈스타일링 생각만 하고 지내고 있는데요. 당분간은 공사 없이 홈스타일링으로만 집을 꾸밀 생각이라 조금 더 감각적인 스타일링을 위해 많은 시도들을 해보고 있어요. 사실 이렇게 저렇게 스터디하고 스타일링 해보면서 느낀 점은 안목은 아주 높아졌는데 현실성이 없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핀터레스트나 인스타그램에서 너무 멋진 가구와 소품을 찾았는데 도저히 살 수 없는 가격이거나 빈티지 제품으로 더 이상 구할 수 없는 현실적인 장벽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 최고의 공간을 완성하겠다라는 꿈을 실현하고 저와 비슷한 취향과 관심을 가지고 있는 우리 이웃님들에게 홈스타일링 관련 유익하고 유니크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 곧 세계 최대의 가구 페어인 광저우 가구박람회로 날아가려고 합니다. 이번 서울 리빙페어 못지않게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유니크하고 유익한 정보 많이 담아올 테니 기대해주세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이나 알고 싶었던 관심 있는 홈스타일링 컨텐츠 있으시면 아래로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답글이나 영상으로 꼭 답변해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유니크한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또 만나요.